오늘은 맛있는 랍스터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 깨끗이 씻고요. 불을 올립니다. 한 소끔 끓고 나면요, 거품 제거해 주시고요. 랍스터 내장 부분 가운데 잘라가지고 물 빼서 랍스터 기절시킨 후에 랍스터 탕에 넣어줍니다. 칠, 팔 분 잘 익혀준 다음에요, 꺼내서 먹기 좋게 손질합니다. 랍스터 라면은요, 랍스터 살 들어가죠. 랍스터 내장 들어가니까 새우 백 마리 들어간 라면보다 저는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 잘 손질해 주시고요. 내장 맛있겠지요? 랍스터 라면 꿀팁은 구시다를 넣는 건데요. 황태 조미료인데요. 천연 조미료로서 랍스터 맛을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. 신라면 넣고요. 배추 넣어서 시원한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킵니다. 그런 다음 가리비 총총 넣고요. 파랑 고춧가루, 고추 넣으면 랍스터 라면 완성!